요즘 현대 기아 자동차에는 발레 모드라고 있습니다. 알고 계셨나요? 알고 계셨어도 언제 어떻게 사용 활용해야 되는지 모르신다고요? 그럼 이어지는 영상으로 정확히 알아보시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차량의 기능을 100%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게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해외여행들을 가실 수가 없어가지고 사용할 일이 그렇게 많이 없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. 발렛 모드를 누르고요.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비밀번호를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. 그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발렛 모드가 언제 시작이 됐고 시동이 언제 종료가 됐고 운행거리는 얼마고 주행시간은 몇 분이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 예전에 그 해외 장기여행을 가셨을 때 발렛을 맡겨놓고 갔다 오시면 키로수가 늘어나 있는 것 같다? 아니면 계기판 사진으로 찍으시죠? 키로수 더 뛰었나 보시려고. 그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발렛 모드에서 내가 발렛 모드로 해 놓은 동안 얼마나 차량을 사용한지 이렇게 표기가 돼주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핸드폰 이렇게 블루링크에도 이 발렛 모드라고 이렇게 오거든요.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블루링크에서도 발렛 모드 시작, 종료, 운행거리, 운행시간, 최고속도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발렛 모드는 정말 현대에서 잘 만든 것 같고요. 이 발렛 모드가 사용을 한다면 해외여행 갔을 때 발렛 업체에서도 이렇게 제 차를 혹시나 이렇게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몰래 사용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